안녕하세요. 어, 시작하자마자 삼, 삼억 이천만 명 지금 들어와 있고요. 이거는 제 전화기인데요.
이거 발로 뽀뽀해도 된다, 된다.
예, 제 전화기인데요.
뽀뽀해도 된다고 했잖아.
저, 줘봐, 줘봐. 아니, 나 전화 한 통화.
안 돼. 먹을 거잖아.
아니, 전화 한 통화 하게. 여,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엄마. 어, 토벤이 있다고? 어, 토벤이 바꿔줘. 어, 토벤아. 어, 토벤이 앉아? 어, 그래, 형이야, 형. 아, 밥 먹었냐고?
영상 통화도 돼.
어, 토벤아, 밥 먹었는데 영상통화 한번 켜볼까? 어, 토벤아. 아. 토벤아. 예! 삼행시 코너로 이번에 넘어가겠습니다.
이름으로.
어, 삼행시에 운을 띄워주시면은, 오케이, 사람들 아이디로 제가 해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닉네임
어, 세 글자, 네 글자 뭐 다 상관없어요. 아무 글자나 한글로 적어주시면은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해봐.
어, 운 띄워봐.
위,
위내시경을 했을 때, 그 이제 제가 수면 마취를 했는데 말입니다.
아,
아프더라고요. 수면 마취를 했지만 아팠어요.
원.
원하지 않았던 위내시경이었지만 건강검진을 위해서 제가 한번 해봤습니다.
잘한다.
자, 다음. 오케이, 시작.
노,
노영민이라는 매니저 형이 있습니다. 어, 저랑 함께 일한 지 되게 오래된 매니저 형인데 성격이 굉장히 특이해요.
소,
소소한 면도 있고 뭔가 어쩔 때는 굉장히 낭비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드리기도 하는데요.
연.
연이 언제까지 이어질지 모르겠지만 저는 용민이 형과 함께 하겠습니다.
오, 잘한다.
자, 다음.
여기, 이효림.
<laughs> 누구야?
<laughs> 몰라, 여기 있대. 여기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효림.
자, 자, 해주세요. 운 띄워줘.
이,
이제는 말하고 싶습니다. 어머니.
효,
효도하는 아들이 되겠습니다.
림.
임창정. 창정이 형님 보고 싶습니다. 자, 다음.
벨, 벨라, 어려워.
아, 오케이. 네.
벨라비아니.
이렇게 시작.
벨,
벨트를 사러 제가 명품관에 갔을 때 생긴 에피소드가 하나 있는데요.
라,
라디오가 흘러나오고 있었습니다.
비,
어, 비 소리가 나가지고 이게 무슨 소린가 잘 들어봤는데요.
아,
아니나 다를까 네 목소리였어요.
니. 오! 여기 똠양꿍, 똠.
똠양꿍? 아, 이거 안 되겠다. 진짜 안 되겠다.
해봐, 어떻게 돼?
오케이, 해봐.
똠.
똥, 똥, 똥이 마렵다.
아, 아, 너무 마려운데 차가 너무 막힌다.
냥.
냥! 냥! 더 이상은 참을 수 없, 냥!
꿍.
꽁!
잘한다. 진짜 잘한다, 형.
자, 다음!
왜 이렇게 잘해?
야, 우리 도착했으니까 끌게요. 여러분 재밌었어요.
아, 짜증나!
안녕.
아, 용, 용.